재기하기가 힘들긴 하죠. 왜냐면 그만큼 많은 분들이 많은 기대를 했기 때문에 어, 많은 기대를 한 만큼 또 실망이 컸습니다.
음. 음. 네.
아, 그로 인해서 팬들의 어떤 또 주위에 어떤 안 좋은 또, 어, 이런 시선으로, 어, 이렇게 또 판단지어서 사람들이 많이 또 돌아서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죠.
음.
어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조금, 음, 반성의 어떤 시간을 좀 길게 가지셔야 될 걸로 보여요.
음.
금방 재기를 한다? 어, 이거는, 어, 쉽지 않습니다.
음.
웬만한 연예인들 같았으면, 어, 금방 재기해도, 어, 뭐 금방 또, 어, 잊어버리고 그분이 또 나와서 하는 또 어떤 방송의 노래나 또 배우라면 연기나 이것들을 보고, 어, 금방 잊혀질 수 있겠지만 김호중 씨 같은 경우는
음.